안녕하세요. 의심많은 도마 박성근입니다. 오늘은 한국 사회가 왜 이렇게 공격적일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실 이제 뉴스를 봐도 악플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한 연예인들에 대한 소식도 많이 나오고, 또 요새는 이제 학폭이나 왕따 이슈 같은 것들도 되게 많이 보도가 되잖아요. 물론 이제 인간 사회에서 뭐 그런 문제가 전혀 나오지 않는 곳은 없겠지만 유독 우리나라가 좀 더 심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가 놀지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린애들을 한번 생각해보죠. 어린이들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놀아요. 놀이터 나가보면 소꿉놀이도 하고, 뭐 저 어릴 때만 해도 술래잡기 이런 것도 하고. 근데 그렇게 노는 게 남는 게 있나요? 사실 남는 건 하나도 없어요. 뭐 생산성이 있기를 해요. 아니면 뭐 그거 한다고 돈이 생기기를 해요. 근데 그러지 않는데도 놀거든요. 왜냐? 재밌으니까. 그런 거 보면 우리 인간 안에는 놀이에 대한 기본적인 욕구가 있는 거예요. 뭐 식욕이나 수면욕이나 이런, 이런 것처럼. 근데 어른이 된다고 해서 과연 놀이에 대한 그런 욕구가 없어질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어른이 되면 대신에 위장이 가능해져요. 놀고 싶고 좀 여유 좀 부리고 싶고 한데 참는 거죠. 아닌 척하는 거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놀지 못하잖아요. 그럼 그 마음을 또 다른 것으로 결국 채우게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그 놀이에 대한 결핍을 타인으로부터의 인정으로 채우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권력이나 또 돈, 뭐 사치 이런 걸로 채우기도 하고, 신앙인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신앙적인 활동이나 열심 이런 걸로 좀 놀이의 결핍을 좀 채우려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뭐 기도나 말씀 읽기 이런 게 나쁘다는 건 전혀 아닌데 마음의 그 허한 거를 채우려고 어떤 강박적으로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도 저는 좀 봤거든요. 근데 그렇게 한다고 해서 과연 놀고 싶은 욕구가 사라질까요? 저는 오히려 강해진다고 생각해요. 원래 사람이 자기가 억지로 억누르고 못하는 어떤 욕망이 있는데 그걸 자유롭게 실현하는 사람을 보면 심사가 뒤틀려요. 원래 거짓말을 하고 싶지만 참는 사람이 거짓말하는 다른 사람을 되게 잘 알아보는 법이거든요. 우리 사회에 팽배한 어떤 그런 공격성 같은 것들도 내가 지금 여유가 없으니까, 내가 힘드니까, 그래서 아, 어, 어디 행복하게 사는 놈 없나? 어? 어디 자유롭게 사는 놈 없나? 약간 이렇게 사냥꾼처럼 찾아다니는 거죠. 그러고 뭔가 건수 하나 걸렸다 싶으면은 달려들어서 정말 피라냐처럼 이렇게 다 분해하고, 그러니까 그런 어떤 공격성이 결국 내 마음 안에 여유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 여유를 찾게 해주는 게 결국 저는 놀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뭐 단순히 뭐 운동이나 뭐 음악 듣는 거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그냥 내가 행복해 하는 거, 내가 즐거워하는 거, 그런 걸 하는 시간이 좀 있으면 그래도 우리가 하루 중에 좀 숨 좀 돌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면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도 조금은 더 부드러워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타인에게 흥청망청 이렇게 피해를 끼치며 놀자는 게 아니라 내가 뭘 할 때 제일 행복한지, 뭘 할 때 제일 즐거운지, 뭘 하면 그래도 좀 숨이 쉬어지는지를 좀 깨닫고 그거를 하루 중에 진짜 작은 시간이라도 그렇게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나를 위해서도 그렇고 사회를 위해서도 그렇고. 어, 저는 이제 게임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뭐 스타크래프트나 롤 이런 거 말고 그 휴대폰으로 하는 카트라이더를 되게 좋아해요. 그걸 하면서 이제 유튜브로 음악도 듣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뭐 사실 생산성은 없는데 그냥 그걸 하면서 좀 머리를 식히기도 하고 좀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좀 여유가 생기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도 좀 더 부드러워지는 것 같기도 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잘 놀자. 놀아야 행복하다. 그리고 행복해야 이 사회가 건강해진다. 아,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예, 여러분 많이 놉시다. 고맙습니다.